안녕하세요. 코인의 미래를 전하는 이지현입니다. 최근 ETF로 인하여 시장에서 밈코인이 많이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에서의 관심이 사그라든 이 시점이 어쩌면 저는 매수 시점이라고 말을 전할 때가 있는데요. 보통 시장에서 잠잠하던 기간 동안 많은 매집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밈코인을 일부 아직도 보유하고 있고요. 시바이누 코인 역시 그러한 코인들 중 하나인데요. 제 방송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시바이누로 큰 수익을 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일부 투자금은 시바이누에 있죠. ETF로 인해 많은 관심이 미국 SEC와 XRP로 모여있는 이 시점, 시장에서 조용히 힘을 모으고 있는 알트코인과 밈코인이 많습니다. 저는 ETF로 관심이 쏠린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조용히 숨고르게 하고 있지만 일각의 전문가들은 조용히 매수하고 있는 어떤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처럼 큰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판단되는 이 코인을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그에 앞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의 역사는 혁신이 계속된 역사라 봐도 무방합니다. 2022년 9월 이더리움의 작업증명 방식을 지분증명으로 전환한 것부터 보상 방식과 파생상품에 이어 레이어 2에 이르는 확장성을 기반을 확보하였죠. 작년 1월은 어떤가요? 비트코인이 현물 ETF의 첫 승인을 통해 1개월 만에 30조 원 이상의 투자금이 유입, 이후 암호화폐 생태계 자체가 제도권 투자 자산으로 편입되는 흐름을 선도하였습니다. 암호화폐를 공식 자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그 첫발을 내디뎌준 덕분에 이더리움과 XRP까지 어느덧 우리 사회의 정당한 자산으로 다가오고 있죠. 이외에도 놀라운 일들은 계속 있어왔죠. 암호화폐를 법정 통화로 지정한 국가가 등장하기도 했으며 페이팔, PYUSD, 스테이블 코인 출시, 그리고 첫 탈중앙의 시대를 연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 도입까지 이 역사적인 순간들을 지켜보았는데요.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할 시기가 있죠. 바로 밈코인의 시대입니다. 약간은 한심해 보이는 표정의 강아지 하나를 그저 코인에 넣었을 뿐인데 이 코인이 한 시대를 바꿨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첫 번째 밈코인의 시대는 저물고 두 번째 밈코인의 시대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커뮤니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인 부분까지 채워져 있는 밈코인 말이죠. 지금부터는 바로 그 두 번째 밈코인의 시대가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밈코인에 기술이 붙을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사업에 있어서 마케팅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마케팅이 되지 않으면 헛수고이죠. 그럼 마케팅적인 부분은 이미 밈코인으로서는 가지고 태어나는 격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전 밈코인 시대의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번 방송을 통해 저는 여러분들께 밈코인을 하나 소개해드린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 코인, 단돈 10만원이면 적어도 외제차는 뽑을 수 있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밈코인의 탄생으로 커뮤니티가 가진 힘, 그것이 문화가 되는 현상, 그리고 문화화된 현상이 실질적 자산이 되기까지. 전 보통 조용한 발라드를 즐기지만 신나는 노래 중 싸이의 나팔바지나라는 노래를 참 좋아합니다. 이 노래의 가사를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웃긴 놈이지만 우습진 않지 나.
딱 밈코인을 겨냥한 말이라고 볼 수 있죠. 밈코인의 시작은 비트코인 과열의 시장을 풍자하고자 만든 도지코인입니다. 당시 도지코인이 처음 나왔을 시절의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의 반감기 시즌이 지난 이후 1월 13달러로 시작하여 11월에는 시장 규모 자체를 바꿔버릴 1000달러를 기록, 전체적인 1년 내내 성장기에 있었습니다. 그런 호황기 12월 바로 도지코인이 암호화폐 세상에 등장했죠. 도지코인은 등장 이후부터 커뮤니티를 제외하면 기술력 하나 없는 조롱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시작은 그리하였지만 2021년 일론 머스크의 트윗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 국민코인이라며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도지코인은 0.73달러를 돌파하며 수익률은 수만 퍼센트에 육박했죠. 사실 이 시즌에 저도 밈코인에 대한 시선이 바뀌면서 후에 시바이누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맛보았습니다. 그 당시 전 약 비트코인의 50%, 이더리움의 30%, 나머지 알트코인의 투자 분배가 된 상태였고 시바이누 역시 여느 알트코인과 마찬가지로 100만원 정도 잡아두었었죠. 어찌 보면 도지코인의 성공을 지켜본 것이 일생일대 운이 따라졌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당시 투자 원칙상 시바이누를 투자할 이유는 따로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게 가장 큰 수익을 준 것이 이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비중은 가장 적은 수준의 100만원 정도였지만 그 당시 제가 시바이누로 벌어들인 수익으로 당시 흑석동에 있던 아파트를 현금으로 장만했으니까요. 그 이후로는 전 제 투자 원칙을 과감하게 바꾸었습니다. 지금도 꾸준히 나오는 밈코인에 최소 10만원씩은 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경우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확장 솔루션이 시바리움을 통해서 2023년 mainnet 론칭과 저렴한 수수료, NFT, 게임, DApp 등의 환경을 제공하며 시바스왑과 시바 메타버스까지 커뮤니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시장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언급했던 밈코인은 새로운 밈코인 생태계를 만들어갈 코인으로 현재 일부 대형 거래소에서는 이미 상장되어 있으며 밈코인으로서는 다르게 기술 주도형 커뮤니티 방식의 코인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제2의 밈코인 시대의 주력으로 보고 있죠. 하지만 단순하게 이 때문만은 아닌데 무엇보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 누구나 알고 있는 AI에 관련된 점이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AI와 블록체인의 기술을 융합함으로써 가지는 특장점이라면 AI에 요구되는 수많은 데이터가 조작되었을 가능성 자체를 블록체인의 데이터를 기록, 변조가 불가하고 투명성이 확보되는, 즉 AI 모델의 데이터 신뢰도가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AI가 해킹, 패턴 탐지, 봇 감지 등 이런 것들이 가능하며 보안에 직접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 대목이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하는 점입니다. 최근 군사시장의 글로벌 AI는 2023년 약 92억 달러에 달했으며 2028년까지 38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용 AI 중심 응용 프로그램에는 자율드론, 로봇 전투 시스템, AI 기반 사이버 보안 솔루션 등에 대한 예측, 유지 보수 역시 포함되어 있는데, 이를 중점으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세계 각국 군사 기업들과 협업하고 있는 것으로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예전부터 알고 있던 사실인데요. 이를 덧붙일 만한 기업의 투자까지 확인되면서 곧 시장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줄 시기가 왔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더욱이 러우 전쟁 관련 유튜브만 확인하시더라도 드론의 전투화가 전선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이런 전투화 드론의 해킹을 방지, 보안 강화 등등의 가장 적합한 기술을 가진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이는 방산기업에 제한되지 않고 AI 기술을 사용하는 다각 분야에 사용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AI 전자, AI 통신, AI 화학부터 의료, 서비스 등등 AI가 만들어갈 세상에 같이 나아갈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밈코인의 커뮤니티성과 더불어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는 이 코인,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되는데요. 아직까지 국내 유튜버나 전문가들도 언급은 안 하고 있는데 해외에서 언급은 몇몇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이고요. 국내에서 초기 투자자가 된다는 것은 못해도 1000배는 기본으로 10만원이면 1억 정도는 만들 수 있는 코인으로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공개하면 좋을 시점이라고 판단되어 이렇게 공유드리고자 들고 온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어떤 금전 요구도 없이 공유를 할 건데요. 예전에 XRP 역시 6월 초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안 늦었다, 지금 잡아도 괜찮다, ETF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때도 걱정 많으시고 의심 많으신 분들, 지금쯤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메시지로 지금 XRP 어떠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지금 들어가도 얼마 못 먹습니다. 이미 선반영된 느낌 강하고요. 고작 20-30% 수익 생각하실 것 같으면 주식하는 게 나으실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 대부분 못해도 최소 10배부터 말씀드리는데 이번 코인 제가 1000배 말씀드렸는데 코인 동향 확인해보면 초기 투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1000배는 진짜 우스운 수준인 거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상승 확률 높다고 예측되는 종목들은 보통 공개 영상에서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는 게, 요즘처럼 또 암호화폐가 주목받고 시장이 슬금슬금 불장으로 움직이면 영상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도 있고요. 워낙 사기꾼들이 이렇게 판을 쳐서 100% 이런 오픈 채팅 사기꾼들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하면서 여러분들 상대로 돈을 요구한다는 제보 메일함이나 문자 메시지 엄청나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메시지 넣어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만 개인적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이 번호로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메시지 확인해서 스팸 앱 확인 후 광고업자나 스팸 확인하고 개인 전화가 맞으면 업자가 아닌 것으로 판단하여 종목 관련 내용, 거래소 좀 더 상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이전 XRP 때도 그렇고 최근 시황에 관련된 내용 공유드릴 때도 매수할 시점 포인트 다 드렸었는데 그때 못 잡으신 분들 이번에는 꼭 종목 받으셔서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기회 놓치시는 안타까운 일은 없도록 영상 잘 확인하셔서 메시지 주시면 되시고요. XRP의 ETF 관련 내용 같은 경우는 수익이 해봤자 30% 정도일 텐데 이번 종목은 말씀드린 대로 1000배 정도 수입은 쉽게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종목 받으세요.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요새 정말 재밌게 보는 유튜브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릭 해리슨이라는 미국 라스베가스의 유명한 전당포 사장이 메인으로 나오는 일명 전당포 사나이들입니다. 과거 TV방송까지 했던 영상을 유튜브로 통해 다시 보는 것인데요. 정말 재미있는 점은 전당포에 물건을 팔기 위해 가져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져온 물건에 대한 가치평가가 제각각이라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보관해온 또는 유품인 물건들이 어떤 물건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부터 가치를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 사람 또는 과평가하는 사람까지 말이죠. 물건은 어떤가요? 하찮아 보이거나 대단해 보이는 다양한 물건들이 나옵니다. 어떤 때는 하찮아 보이는 물건을 가치를 몰라 싸게 이야기했는데 가치가 높기도 한 상황이 있고, 대단해 보이는 물건이 가품인 경우 가치가 낮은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은 어떤가요? 충분한 가치가 있는 코인인지 알고 계실까요? 또는 과평가하고 계시진 않을까요? 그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 전당포 사나이들 방송에는 각 분야의 전문가가 나옵니다. 바로 저 같은 전문가 말이죠. 여러분들이 들고 가실 코인은 길게 가져가시더라도 이번 방송을 통해 드리는 이 코인 전문가로서 믿고 사시길 당부드립니다.